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남우현이 푸는 남우현의 퀴즈 쇼인데요. 여러분들 함께 저랑 맞추는 재미도 있으니까요. 저랑 함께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 주시죠. 남우현이 복면가왕에서 맡았던 이름 전체. 아, 아 전체요? 잠깐만. 전체는 아 살바도르 달리인데 무슨 달리였더라? 달리 달리. 아 잠깐만. 이래도 내 노래를 안, 안, 아 뭐더라? 잠깐만요. 시간 제한 있나요? 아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. 아 나네 갑자기. 아이고. 잠깐만. 와. 아, 내가 그 이름 특이해서 한동안 기억하고 있었는데. 살바도르. 일단 살바르, 살바도르 달리. 가, 아, 뭐더라? 아, 모르겠어요. 아, 맞다! 아, 뭔가 뽑아야 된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. 맞다. 아, 아, 살바도르 달리. 날 뽑아야지 달리 방법이 있나? 그죠? 아, 첫 문제 일단 땡. 바보네. 여러분들 맞추셨나요? 아주 너무 오랜만이어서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요. 예. 그럼 다음 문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문제 주시죠. 와, 인피니트 뮤직비디오 조회수 탑쓰리 울림 계정 기준? 하, 나 얼마 전에 들어왔는데. 일단 일 등! 일 등은 데스티니인가? 데스티니. 배드인가? 아, 추격자인가? 잠깐만. 추격자가 한 천만 됐던 것 같던데. 추격자? 잠깐만. 아, 뭐였더라? 아, 뭐지? 추, 일 등 추격자. 일 추격자. 아, 맞아요? 배드 백 데스티니. 배드가 일 등이에요? 아, 추격자 아니었나? 추격자 되게 높았던 것 같은데. 한 천 몇만 아니었나? 아니에요? 몇만, 아니, 그, 조회수는 모르고요.
일 등 말해도 돼요?
예.
삼천칠백만 정도 돼요.
배드가요?
네.
삼천칠백만이요?
네.
그렇게 많이 봤어? 와. 그리고 이 등이요?
이 등이 천, 아, 나 이천백만?
아, 그렇구나.
그리고 삼 등이 천구백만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.
아, 어렵다. 하, 여러분 맞추셨나요? 어렵네요, 문제가. 예. 자, 다음 문제 주시죠. 너만 괜찮다면 총 재생 시간은 얼마? 아, 제가 이건 알죠. 사 분 이십삼 초. <laughs> 오 초 언제 늘었어? 아니, 사 분 이십팔 초예요? <laughs> 아니, 얼추 비슷했는데. 어, 오 초가 언제 늘었지?
여러분들 헷갈릴 수가 있어요. 분명 여러분들도 많이 틀리셨을 거예요, 지금. 그죠? 당황하신 분들 몇 분 계세요. 제가 알고 있어요. 하나도 못 맞췄네. 자, 다음 문제 주시죠. <laughs> 아, 난이도가 너무 상이다, 다.
지금 이 노래, 지금 이 노래, 지금 이 노래 널 붙잡을 노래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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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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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너무 많다.
시간이 지나 잊혀져.
자, 정답 열세 번. 열 번. 아, 아깝다. 아, 열 번으로 찍으려다가 어렵네요. 생각보다 어렵네요, 이게. 네 문제 틀렸죠? 하나도 못 맞추네. 자, 주시죠. 하이스쿨 러브온에서 자전거를 타던 성열새론에게 남우현이 던진, 던진 명대사. 이제 그만인가 그만인가? 잠깐만. 이슬비.
이슬비, 그만 나한테 넘어와라.
넘어와라. 이슬비 이제 그만. 아, 아 잠깐만. 이슬비 나한테 넘어와라. 아 잠깐만. 이슬비 그만 나한테 넘어와라. 이제 너무, 아 이제 그만. 오케이. 이슬비 이제 그만 나한테 넘어와라. 이슬비 그만 나한테. 아! 어쩐지 그만 같더라. 아! 이건 맞은 거라고 쳐주시면, 아니 틀린 거예요? 와, 이제를 왜 썼어? 아, 그만이었어.
반점.
예?
반점.
반점이요? 반점. 감사합니다. 반점이라도 주신 게 어디예요? 하, 끝이에요? 자, 이렇게 해서 남우현에 대한 퀴즈를 해보았는데요. 여러분들 많이 맞추셨나요? 저는 반점 맞았습니다. 너무 어렵네요, 문제가. 예. 앞으로 제가 저를 조금 더 사랑하고 그리고 인피니트도 더 사랑하는 마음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 너무 많이 틀렸어요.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퀴즈를 또 어, 맞추게 된다면은 다 맞출 수 있도록 공부를 해올게요. 네. 여러분들도 근데 많이 틀리셨잖아요. 제가 다 알고 있어요. 네, 이상 남우현의 퀴즈쇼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 감기 조심하세요. 바이바이. 아, 아깝다. 하나는 맞출 수 있었는데.